국내 방송계가 뜨겁다. 두 거대 방송사 엠비엔과 티비조선이 인기 트로트 가수 전유진을 중심으로 한 치열한 쟁탈전을 벌이고 있습니다. 이 두 방송사는 전유진의 독보적인 매력과 높은 시청률 가능성을 놓고 격돌하고 있는데, 이 과정에서 드러나는 여러 위험 요소들이 방송계의 새로운 위기를 예고하고 있습니다. 전유진은 그녀의 매력적인 목소리와 무대 장악력으로 다수의 방송 프로그램에서 높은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이에 엠비엔과 티비조선은 전유진을 각자의 주요 프로그램에 출연시키기 위해 과도한 조건을 제시하며 유혹하고 있습니다. 현재 양측은 전유진의 독점 계약을 위해 각종 혜택과 조건을 총동원하고 있어 그녀의 선택이 방송계에 미칠 영향은 매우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쟁탈전은 몇 가지 위험 요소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첫째, 과도한 조건 경쟁은 전유진의 시장 가치를 인위적으로 부풀리게 하며 이는 장기적으로 그녀의 커리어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둘째, 방송사 간의 과열된 경쟁은 다른 아티스트들에 대한 투자와 관심을 감소시킬 수 있으며 이는 전반적인 엔터테인먼트 산업의 다양성과 균형에 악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만약 전유진이 한 방송사와의 독점 계약을 선택한다면 다른 방송사는 새로운 전략을 수립해야 할 것입니다. 이 과정에서 양측 모두 전유진 외에 다른 재능 있는 아티스트들에게 더 많은 기회가 주어질 수 있는 여지도 생기며 방송 콘텐츠의 질적 개선을 촉진할 수 있습니다. 엠비엔과 티비조선 간의 전유진 쟁탈전은 단순한 인재 영입을 넘어 방송계의 경쟁 구도와 전략에 중대한 변화를 가져올 것으로 보입니다. 어떤 결정이 내려지든 전유진의 선택은 많은 이들의 관심사가 될 것이며 그 결과가 엔터테인먼트 산업에 미칠 영향은 계속해서 주목될 것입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